안녕, 려리입니다. 가을이 왔는데 가을이 왔으면 뭘 해야 될까요? 이 단독주택은 정비를 해야겠죠. 별다른 정리는 아니고 약간 마당 정리랑 풀떼기들 정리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마당 관리는 있으면 좋지만 꾸준히 잘 해주지 않으면 매우 짜증이 나는 그런 공간이라고 해야 할라나. 일단 제가 작년에 수국이를 삽목을 했었는데 걔네가 매우 잘 자라주고 있어가지고 올해도 삽목을 좀 해줬어요. 그랬더니 또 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걔네도 이제 분갈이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, 요즘 애들이 좀 시들시들하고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영양제도 좀 뿌릴 수 있으면 좀 뿌려주고 뭐 할 예정입니다. 오늘도 갈 길이 멀어. 이번 여름에는 약을 안 쳤는데 언제부턴가 좀 벌레가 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좀 어, 약도 좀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아, 골머리 아프겠다 오늘. 농약을 치는 게요, 항상 할 때마다 좀 쫄려. 너무 많이 쳐도 안 되고 너무 적게 쳐도 안 돼. 약 칠 애들 약을 먼저 쳐놓고 약 쳐놓은 동안에 분갈이 할 애들 하고 해야겠다. 아이씨, 이거 다치겠네 씨. 아, 벌레 너무 많다. 이게 사실 제가 약 주는 방법을 잘 몰라요. 애들이 비리비리 하면은 잎을 보면은 위아래로 뭐가 있어. 그래서 얼마의 양으로 어떻게 줘야 되는지는 잘 모르는데 그래도 나름 약 줘가지고 애들 죽여본 적은 없는 것 같아. 확실히 상태가 안 좋으면 잘 안 자라. 사람이랑 똑같지 뭐. 근데 이게 이렇게 역병이 한번 돌면 말이에요, 다 같이 돈단 말이지. 참 생명이라는 게 나약한 겁니다. 이렇게 뭐만 하면 아프고 뭐만 하면 다치고. 아니, 솔직히 우리 이렇게 건강했던 수국이가 상태가 메롱해져서 걱정이 진짜 많거든요. 하, 힘드네. 제가 볼 땐 약친 애들은 지금 분갈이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, 수국이 삽목한 애들만 분갈이를 해서 데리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휴. 두 화분. 아주 난장판이야, 난장판. 아유, 이게 일단 분갈이 끝났고 약친 애들은 이렇게 어느 정도 시간이 있다가 물로 싹 한번 헹궈줍니다. 설명서에서 봤어요. 수구리가 상태가 너무 메롱해요. 큰일 났어. 뭐 때문인지 모르겠네. 와, 답이 안 나오네. 이게 청소랑 같이 하려니까. 어. 끝! 아, 해졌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힘들다. 오늘 또 손님 한 분이 도나스를 선물해 주셔가지고 덕분에 또 이렇게 끼니를 때웁니다. 오, 귀여워. 찌린. 음, 짜. 이건 소금 맛인가 보다. 음. 음, 음, 음. 와, 이건 기본이지 않을까? 아까 건 짜고 이건 엄청 달아요. 맛있다. 아, 이거 너무 땀범벅이다 이거. 와, 이거 빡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매번 미루다가 더 너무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후딱 한 겨. 여러분, 택배가 하나가 있는데요. 이 뭔지 압니까? 나 애플워치 케이스 샀거든. 애플워치 케이스. 얼마 전에 인스타 하다가 이 케이스를 봤는데 뭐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알리에서 갑자기 알림창이 이렇게 뜨는 거예요. 요새 핸드폰 진짜 이상해. 약간 핸드폰에 대고서 만약에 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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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러고만 있어도 막 인스타나 Facebook이나 막 그런 유튜브 광고에 막 변기 같은 거 광고로 뜨지 않아요? 확실치 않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. 저도 아직 실물을 못 봤거든요. 요런 겁니다. 떼레리리. 나 빨간색 샀거든? 요런 빨간 게 왔네요. 음, 어, 어, 고급 냄새. 이거 같이 조립해야 돼. 이거 조립하는 거예요. 아니, 가끔씩 내 이거 애플워치 스트랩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거 되게 예전에 작년인가? 쿠팡에서 한 번에 여러 개 샀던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넓적한데 무광의 반투명한 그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는데, 또 제 애플워치는 이렇게 세라믹이지 않습니까? 아직까지 이 시대의 마지막 세라믹. 그래서 약간 이 허연허연 애들이 좀 많이 보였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이렇게 투명한 애들로 이번에 좀 바꿔볼라 합니다. 이거 기존에 쓰던 건 버릴 수 없어. 왜냐면은 이번에 산 거 별로면 이걸로 다시 켜야 돼. 보자. 윗뚜껑, 밑뚜껑, 끈. 끈을 꼽아줍니다. 끈을 꼽고, 뭐야 이게 고정이야? 아씨, 나 또 당한 것 같은 기분이 살짝 든다잉. 불안한데. 어? 어? 이씨, 이씨, 이게 이렇게 안 맞는 게 맞아? 아, 너무 빡치는데 이거. 아씨. 아니 이게 원래 쏙 들어가야 된다고. 개빡친다. 배송받았는데 제품이 불량인지 조립이 안됩니다. 환불해주세요. 아씨, 오늘 영상 원래 이거 자랑하려고 찍은 건데 씨. 와, 이거 종이 한 장 차이도 안 되는 사이즈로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. 아, 코딱지만큼 차이인데. 마지막 도전. 아, 안해. 아, 근데 세라믹이 진짜 세긴 세다. 플라스틱 이렇게 비볐었는데 기스가 하나도 안 났네. 으, 구간이 명관이다. 근데 이거 진짜 짜증난다. 내가 이거 되게 오래 기다렸거든요. 이게 제품의 하자라기보다는 예상되는 문제가 있긴 있거든. 그 문제가 뭐냐면 아마 제게 세라믹이어서 그럴 거예요. 세라믹이 아마 미세하게 조금 더 크고 두꺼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껴보고 싶었는데 이거 어쩔 수 없지. 이거는 환불해달라고 연락을 해놨으니까 조만간 메시지 오는 거 보고 어, 환불을 받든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환불을 못 받으면 당근을 해야 하나 나눔을 해야 하나 모르겠네. 원래 오늘 이 영상의 주된 목적은 이 애플워치였거든요. 애플워치 케이스 문의가 많아서 뭔가 바꾸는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실패했네요. 세라믹 주제에 저런 하드 케이스를 노렸던 저를 반성을 하고 꼴에 그냥 이런 실리콘 케이스만 끼자. 지금 것도 충분히 예쁘니까. 하... 다음번에 좀 성공적인 거 갖고 올게요. 성공적인 거. 안녕.